아니, 박대감, 어린이 이가 아파서 매일 흰죽만 먹는데 아, 대체 밥상에 고기가 왜 있는 거지? 여기에 우리 말고 또 누가 오는 거야?
<laughs>
아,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야?
아이 그럼 좋은 일 당연히 있지. <laughs>
박대감, 얼마 전까지는 이 고기를 씹기는커녕 죽만 먹었잖아. 무슨 비결이라도 있는 거야?
당연히 있지. 나 했잖아. 임플란트.
임플란트?
아니, 임플란트 말고 임플란트. 얼마든지 씹을 수 있다니까.
어디야? 야, 어디로 가면 돼?
비밀? 비밀이야.
그러지 말고. 아, 내가 요즘 고기를 못 먹어서 기운이 없어.
걱정 마. 고기 씹을 수 있게 도와줄게.
오래 걸리진 않아?
한 달이면 돼. 한 달.
아, 그럼 나이는? 아니, 나이는 상관없는 거야?
아이 그럼 80 넘은 김대감도 했잖아.
아, 거기가 어디야?
저기 타이거치과.
아,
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네. 무슨 일이 있는 거야?
<laughs> 아, 나도 했잖아. 임플란트. <laughs> 아유, 이 맛이야, 이 맛. <laughs>